Great dragon breaks ancient streets, speeding change with modern beats. Cities rise and towers peak, new dawn breaking bold and sleek.
안녕하세요, 여러분. 한국과 세계 뉴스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오늘은 바이든 대통령과 G7 정상회의에서 우크라이나에 대한 장기적 지원 약속 소식으로 시작합니다. 미국은 우크라이나 군사 지원을 위한 10년간의 보안 협정을 발표할 예정입니다. 이 협정은 무기 제공 및 교육을 포함하며 미래의 공격 발생 시 고위급 협의를 약속합니다. 하지만 이 협정은 공식적인 조약이 아니며 트럼프 전 대통령이 재선될 경우 철회될 가능성도 있습니다. 다음으로 마이크로소프트의 보안 문제에 대한 소식입니다. 마이크로소프트 사장 브래드 스미스가 하원 패널 앞에서 증언했습니다. 2020년 중국 해킹 사건 이후 마이크로소프트의 보안 관행과 중국과의 관계에 대한 질문이 이어졌습니다. 스미스는 마이크로소프트의 수익의 약 1.5%가 중국에서 나온다고 밝혔습니다. 마지막으로 AI 기반 사이버 공격이 미중 무역에 미칠 영향에 대한 연구 결과입니다. 옥스퍼드 브룩스 비즈니스 스쿨과 이집트 나일 대학교 연구진은 AI 도구를 사용한 사이버 공격이 중국의 수출을 8.2%, 미국의 수출을 5.6% 감소시킬 수 있다고 경고했습니다. 이러한 공격은 배송 지연, 결제 시스템 실패 및 디지털 플랫폼에 대한 소비자 신뢰 하락을 초래할 수 있습니다. 자세한 내용은 계속 시청해주세요. 포린 팔러시, 미국은 이번 주 이탈리아에서 열리는 G-7 정상회의에서 우크라이나에 대한 새로운 장기 안보 협정을 발표할 예정입니다. 이 10년간의 협정은 미국이 우크라이나 군대를 장기적으로 지원할 것을 약속하며 다가오는 미국 대통령 선거를 앞두고 유럽 동맹국들이 도널드 트럼프 전 대통령의 재선 가능성에 대해 불안해하는 상황에서 나왔습니다. 이 협정은 미국이 우크라이나 군대를 훈련하고 무기를 제공하는 것을 계속 지원할 것이며 공격이 발생할 경우 24시간 이내에 고위급 협의를 약속합니다. 그러나 이 협정은 공식적인 조약이 아니므로 트럼프가 재선될 경우 협정을 철회할 가능성도 남아 있습니다. G-7 정상회의는 또한 북한과의 관계를 강화하는 크렘린의 행보를 비난하고 러시아가 제재를 회피할 경우 중국 은행에 대한 서방 제재를 경고할 예정입니다. 사우스 차이나 모어닝 포스트, 마이크로소프트 사장 브래드 스미스는 중국 해커들이 연방 이메일을 해킹한 사건 이후 하원 국토안보위원회에서 보안 실태에 대해 증언했습니다. 작년 여름 중국 해커들이 마이크로소프트 시스템을 해킹하여 6만 개의 미국 국무부 이메일을 도난당했으며 올해 초에는 러시아 해커들이 마이크로소프트 고위 직원의 이메일을 엿보았습니다. 의원들은 마이크로소프트의 보안 실패에 대해 비판하며 중국과의 사업 관계에 대한 자세한 정보를 요구했습니다.
스미스는 중국에서의 매출이 회사 전체 매출의 약 1.5%를 차지한다고 밝혔으며 중국 내 엔지니어링 인력을 줄이기 위해 노력 중이라고 말했습니다. 마이크로소프트는 보안 강화를 위해 새로운 사이버 보안 이니셔티브를 시작했다고 발표했습니다. 사우스 차이나 모어닝 포스트 최근 연구에 따르면 인공지능 AI 기반 사이버 공격이 글로벌 무역에 큰 타격을 줄 수 있으며 이는 미국과 중국 간의 수출 감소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연구진은 AI 기반의 사이버 공격이 시스템의 취약점을 신속하게 탐지하고 기존의 사이버 보안 조치를 무력화할 수 있다고 경고했습니다. 연구에 따르면 중국의 수출은 8.2% 감소할 수 있으며 미국은 5, 6% 감소할 것으로 예상됩니다. 이는 중국이 미국 시장에 크게 의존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또한 이러한 사이버 공격은 결제 시스템을 마비시키고 재고 예측에 오류를 발생시키며 배송을 지연시켜 디지털 플랫폼에 대한 소비자 신뢰를 저하시킬 수 있습니다. 연구진은 정부와 기업이 AI 기반 방어 시스템에 투자하여 이러한 위협에 대응해야 한다고 강조했습니다.
Scrolling through the headlines, another crazy.
니케이 아시아에 따르면 일본의 상사 마루베니가 한국에서 생산된 저비용 지속 가능한 항공연료를 전일본 공수 ANA에 공급하기 시작했습니다. 이 연료는 HD 현대오일뱅크에서 공급되며 치바현 마루베니 유닛에서 나리타 공항으로 파이프라인을 통해 전달됩니다. 이 연료는 바이오매스 기반 연료와 원유를 혼합해 기존 정유소에서 생산되기 때문에 초기 투자와 기타 비용을 줄일 수 있습니다. 이 연료는 표준 항공 연료에 비해 최대 80%의 이산화탄소 배출을 줄이며 유럽과 미국에서 제한적으로 사용되었으나 일본에 처음 공급된 사례로 주목받고 있습니다. 국제항공운송협회는 2050년까지 항공산업의 탄소 배출을 순제로로 만들기 위한 목표를 설정했으며 SAF 사용이 주요 수단으로 여겨지고 있습니다. 야후 US에 따르면 뉴욕 아시안 영화제가 올해 23번째로 개최되며 7월 10일부터 22일까지 링컨 센터에서, 7월 22일부터 28일까지 SVA 극장에서, 그리고 7월 13일에서 15일, 18일에서 21일, 23일에서 25일까지 LOOK 시너머즈 W57에서 추가 상영이 있을 예정입니다. 올해는 플라이 미 투 더 문과 트와일라잇 오브 더 워리어즈, 올드 인을 포함해 20편의 영화가 북미 최초로 상영됩니다. 개막작은 박범수 감독의 빅터리로, 폐막작은 트와일라잇 오브 더 워리어즈, 올드 인입니다. 이 외에도 다양한 아시아 영화들이 상영되며 축제 기간 동안 라이브 음악과 아시아 음식 부스가 있는 오프닝 나이트 마켓과 마츠리 나이트도 열립니다. 축제 감독 사무엘 자미어는 이번 영화제가 시라차 소스처럼 매콤하고 강렬한 경험을 선사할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니케이 아시아에 따르면 반도체 장비 산업이 인도를 중국의 대안으로 떠오르며 인도에서 기지를 구축하고 있습니다. 국제 반도체 산업그룹 SEMI는 올해 9월 뉴델리 근처에서 처음으로 인도에서 세미콘 전시회를 개최할 예정입니다. 일본의 도쿄 일렉트론, 디스코, 캐논, 도쿄 세이미츠, 다이후쿠와 미국의 어플라이드 머티리얼즈, 램 리서치, KLA 등이 참가할 예정입니다. 인도는 아직 반도체 제조 공장을 많이 유치하지 못했지만 미국과의 긴장 속에서 중국을 대체할 수 있는 유망한 시장으로 부상하고 있습니다. 타타그룹은 인도 구자라트에 반도체 제조 공장을 건설할 계획이며 미크론 테크놀로지와 일본의 르네사스 일렉트로닉스도 공장을 세울 계획입니다. 인도의 반도체 관련 시장은 2026년까지 640억 달러에 이를 것으로 예상됩니다.
Scrolling through the headlines, another crazy.
야후 US에서 포르투갈 신발 산업이 이탈리아 신발 생산의 강력한 대안이 되기 위해 6억 유로를 투자하고 있습니다. APICAPS의 회장 루이스 오노프레에 따르면 포르투갈 신발 산업은 2030년까지 6억 유로를 투자하여 럭셔리 신발 시장에서 포르투갈의 위치를 강화하려고 합니다. 오노프레는 우리는 중요한 국제적 참고가 되고 싶다며 현재 아시아에서 생산되는 신발이 전체의 90%를 차지하는 상황이 지속 가능하지 않다고 강조했습니다. 이를 위해 신발 산업은 사람과 기업의 자격 향상, 지속 가능한 제품과 프로세스, 유연성과 신속한 대응, 시장에서의 적극적인 존재를 중점으로 하는 새로운 전략 계획을 채택했습니다. 이 계획에는 24개의 주요 조치와 113개의 세부 실행 계획이 포함되어 있습니다. 현재 진행 중인 바이오슈즈 사올 및 FAST 프로젝트는 자동화, 디지털화 및 지속 가능성에 중점을 두고 있으며 2025년 말까지 완료될 예정입니다. 포르투갈 신발 산업은 현재 1,500개의 기업에서 4만 명의 직원을 고용하고 있으며 생산량의 90%를 173개국에 수출하고 있습니다. CBC에 따르면 캐나다 여자 배구 대표팀이 일본을 상대로 3대2로 역전승을 거두며 올림픽 진출에 중요한 승리를 거두었습니다. 후쿠오카에서 열린 배구 네이션스 리그 경기에서 캐나다는 두 세트를 내준 후 3대2로 승리했습니다. 캐나다는 금요일에 네덜란드와 중요한 경기를 앞두고 있으며 네덜란드는 세계 랭킹 9위로 파리 올림픽 최종 예선 자리를 차지하고 있습니다. 캐나다는 현재 세계 랭킹 10위로 네덜란드보다 2.09포인트 낮습니다. 캐나다의 감독 샤논 윈저는 우리는 공격에서 인내해야 했고 블록 주변에서 수비를 열심히 해야 했습니다. 첫 두 세트에서 아쉽게 패했지만 세 번째 세트에서 리듬과 자신감을 되찾고 승리할 수 있었습니다. 라고 말했습니다. 캐나다는 토요일에 20위인 프랑스와 경기를 치를 예정이며 네덜란드는 34위인 한국과 경기를 치를 예정입니다.
파리 올림픽 최종 진출팀은 대회가 끝난 후 결정됩니다. 야후 US에서 보도한 바에 따르면 내셔널 히스트리 데이가 50주년을 맞아 학생들이 어려운 진실을 연구하도록 독려하고 있습니다. 메릴랜드주 콜리지 파크에서 열린 이번 대회에서 텍사스주 템플의 고등학생 알렉산드라 부인은 나무 판자로 대형 우편 주문 카탈로그를 제작하여 짐 크로우 시대 남부에서 흑인 소비자에게 상품을 전달하는 시어스 카탈로그의 영향을 연구했습니다. 내셔널 히스트리 데이는 학생들이 역사 교육에 주도적으로 참여하고 과거를 엄격하게 검토하도록 장려하는 연례 캠페인입니다. 올해 주제는 역사 속의 전환점으로 학생들은 변화의 계기가 된 아이디어나 사건을 탐구했습니다. 대회에 참가한 학생들은 수개월 동안 도서관을 방문하고 1차 자료를 조사하며 연구를 진행했습니다. 내셔널 히스트리 데이는 학생들이 복잡한 정보 환경에서 진실을 찾아내는 능력을 기르는 데 중점을 두고 있습니다. 대회는 학생들이 역사적 관점을 이해하고 미래를 준비하는 데 도움이 되는 중요한 교육적 경험을 제공합니다.
Scrolling through the headlines, another crazy.
어소시에이티드 프레스에 따르면 1998년 6월 14일 시카고 불스는 유타 재즈를 상대로 87대 86 승리를 거두며 여섯 번째 NBA 챔피언십을 차지했습니다. 이 승리로 불스는 두 번째 3연패를 달성하며 마이클 조던은 시리즈 MVP로 선정되었습니다. 조던은 경기에서 45점을 기록하며 경기 종료 후 2초 전에 칼 말론으로부터 공을 빼앗아 결정적인 점프슛을 성공시켰습니다. 이는 조던의 마지막 챔피언십 경기로 그의 전설적인 경력에 또 하나의 금자탑을 세운 순간이었습니다. 텔리그래프에 따르면 영국 여권 소지자들이 여행할 때 가장 비싼 비자 비용을 지불해야 하는 나라들 중 하나는 나이지리아입니다. 나이지리아는 비자 비용이 약 113파운드로 이는 영국 여행객들에게 상당한 부담이 될 수 있습니다. 또한 중국은 최소 151파운드의 비자 비용을 요구하며 이는 영국 외무부가 여행을 경고하는 국가들 중 하나입니다. 반면 대부분의 남미와 중앙아메리카 국가들은 비자 없이 30일에서 90일 동안 여행할 수 있어 비교적 자유로운 여행이 가능합니다. 텔리그래프의 또 다른 보도에 따르면 영국의 포스트 브렉시트 상황으로 인해 유럽 여행 시 ETIS, 유럽 여행 정보 및 허가 시스템, 면제를 구매해야 할 가능성이 있습니다. 이는 3년간 유효하며 여행을 더 쉽게 하고 저렴하게 만드는 데 도움이 될 것입니다. 그러나 비자 신청 과정은 여전히 복잡할 수 있으며 특히 일부 아프리카 국가들의 경우 비자 비용이 40파운드에서 60파운드 사이로 다양합니다. 예를 들어 에디오피아와 시에라리온은 상대적으로 저렴한 반면 니제르와 가나는 100파운드, 사우디아라비아는 108파운드, 인도는 127파운드로 높은 비용을 요구합니다.
Through the headlines, another crazy.
사우스 차이나 모어닝 포스트. 싱가포르 축구 골키퍼 하산 써니의 빠른 손놀림 덕분에 중국 팬들이 그의 작은 음식점인 다푸르 하산에 몰려들고 있습니다. 중국의 모바일 결제 서비스인 위챗페이는 하산의 음식점에서 결제 건수가 10배로 증가했다고 발표했습니다. 팬들은 싱가포르의 무비자 여행 규정을 이용해 직접 방문하거나 중국에서 직접 기부금을 보내며 감사의 뜻을 전하고 있습니다. 하산은 경기장에서 35번의 슛을 막아내며 중국의 월드컵 예선 진출 가능성을 높였고, 이에 중국 팬들은 그의 음식점에 몰려들어 그를 평범한 사람으로 그리며 찬사를 보냈습니다. 위챗페이는 싱가포르의 표준 QR코드를 통해 도시 전역의 상인들과 연결되어 있으며 하산의 음식점에서 판매되는 코코넛 라이스는 한 그릇에 4, 30 싱가포르 달러입니다. 중국 팬들은 알리페이와 위챗페이를 통해 소액부터 1000 싱가포르 달러에 이르는 다양한 금액을 기부하고 있습니다. 사우스 차이나 모어닝 포스트. 중국의 일대일로 이니셔티브 경로에 있는 국가들은 홍콩 관광객을 유치하기 위해 다양한 전략을 펼치고 있습니다. 카자흐스탄의 알마티 관광국은 작년 11월 무비자 제도가 도입된 이후 홍콩과 중국 본토에서 더 많은 관광객을 유치하고자 소셜미디어 광고와 블로거 초청을 계획하고 있습니다. 에티오피아의 여행사 코버넌트 에디오피아 투어스는 홍콩 시장을 확장하고자 전시회에서 협력관계를 구축하려 하고 있습니다. 일본의 돗토리현 관광교류국은 홍콩 관광객의 관심이 증가하고 있으며 팬데믹 이후 관광객 수가 최소 20% 증가했다고 밝혔습니다. 대만은 자연경관과 가족 친화적인 여행 방식을 강조하며 홍콩과 마카오에서 많은 관광객을 유치하고 있습니다. 여러 일본 도시와 중국의 다양한 성, 한국, 폴란드, 불가리아, 이란, 쿠바, 네팔, 조지아, 그리고 말레이시아의 사바주도 이번 박람회에 참여하고 있습니다. 야후 US. 세계 많은 나라들이 출산율 감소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 다양한 전략을 모색하고 있습니다. 싱가포르는 코로나19 팬데믹 동안 일회성 지급금을 제공했고 베이비 보너스 제도를 통해 출산 장려금을 계속 지급하고 있습니다. 한국은 세계 최저 출산율을 기록하고 있으며 신생아 부모에게 월 $750를 지급하는 시스템을 운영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전문가들은 금전적 인센티브만으로는 장기적인 해결책이 될 수 없다고 경고합니다. 헝가리, 러시아 등은 다자녀 부모에게 금메달과 금전적 보상을 제공하고 있으며 헝가리는 다자녀 가정에 자동차 보조금과 주택대출 감면 혜택을 제공합니다. 또한 많은 나라들이 IVF와 같은 생식기술을 지원하고 있지만 이는 출산율 문제를 해결하는 만병통치약이 아니라고 전문가들은 지적합니다.
예를 들어 일본은 세계에서 가장 높은 비율의 IVF 출산율을 기록하고 있지만 여전히 출산율이 낮습니다. 전문가들은 출산율 문제에 대한 쉬운 해결책은 없으며 각국 정부가 신중하게 정책을 시행해야 한다고 조언합니다.
Scrolling through the headlines. Another crazy.
감사합니다. 위의 내용은 육도팀이 신중하게 선별한 최신 브리핑 보고서와 분석적 개요를 보여줍니다. 이 통찰력은 세계적으로 신뢰할 수 있는 다양한 언론 매체, 시사연구소, 정부기관 및 전문가들의 자료에서 나온 것입니다. 여러분께서는 종합적인 시각을 얻기 위해 이러한 자료들을 탐색할 것을 권장합니다. 육도 브리프의 공식적인 입장과 항상 일치하지 않을 수 있으므로 절대적인 의사 결정 지침으로 받아들이지 않도록 주의하십시오. 육도팀은 경험 많은 언론 전문가, 학문적으로 교양이 있는 학자, 성공적인 과학자들로 구성된 선구적이고 완전히 독립적인 언론 기관입니다. 육도 브리프를 여러분의 전문적인 요구에 맞게 맞춤화하기 위해 웹사이트 6dobrief.com에서 다양한 브리핑을 구독할 수 있는 옵션이 있습니다. 여러분의 위치에 상관없이 편리하게 이메일로 육도 브리프를 받으실 수 있습니다.